저기서 재련이 던지면 갚았어야 된다고? 아니 왜 벌써 던져짐을 당할 생각부터 해. 어? 잘 하겠지. 어? 삼 일째 인사 못 받는 중이라고? 야, 그거는 좀 희귀한데. 내가 삼 일 동안 인사를 안 했어? 이젠 그 정도야?
아무거나 입어도 돼.
이글을 믿습니까? 저는 안 믿습니다. 이글을 믿습니까? 저는 안 믿습니다. 이글을 한번 믿어보십니까? 어? 이글 한번 믿어보라고! 어? 잘 하잖아. 아니, 내가 죽을 것 같나? 나 티도핑하는 이글인데. 아이고, 유튜브에서 또 잘 보고 있다고. 어? 소중한 만원 후원. 아유, 야무진 만원 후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매. 아유, 고맙습니다. 어? 아유, 재련 할아버지도 어? 고맙다고 또 이 더블 킬 해주네요. 아유, 고맙습니다. 어? 제가 리액션으로 더블 킬 한번 하겠습니다.
놀랐어. 완전 놀랐어.
좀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요. 음? 노잼이라고? 야 임마, 이게 하고 싶어서 막 어? 하고 싶다고 그렇게 막 쉽게 되는 게 아닙니다. 어? 야 임마는 죄송합니다. 어? 제가 말이 좀 짧았네요. 야 이 녀석아. 아, 이것도 아닌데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면? 아, 이 사람아. 음? 아, 근데 이 사람은 조금 듣는 입장에 따라서 기분이 좀 그럴 수 있으니까 야 이분아, 음? 좀, 좀 높여서 분이라고 좀 칭하겠습니다. 예. 립 먹고 싶네. 솔직히 박리사 있는데 이걸 립 먹어도 되는 거 아닌가? 어? 더블 킬 했잖아요. 자, 더블 킬 했으니까 <coughs> 딱 립 두 개만 먹고. 음. 어, 뭔데? 보여주는 거야 지금? 그렇다. 그녀는 그냥 세상이 끝나는 그날에도 한 그루의 나무를 심는 뭐 그런 타입이었다고 한다. 어? 라인 잘 미네. 응? <laughs> 쓰레기를 나무로 바꾸는 힘. 어?
놀랐어. 완전 놀랐어.
루붕이?
아름다운 소리야.
이제 너의 역할.
안 되지. 어? 루붕아, 너까지? 어휴, 너무 달콤한데 이거는?
완전 놀랐어.
아니, 쓰레기를 나무로 바꾸는 힘 유명하잖아요. 그 이름 뭐고? 배틀 일본판 이름이 있고 한국판 K 이름이 있었는데. 아, 배틀짱. 어? 그래, 짱. 어? 배틀짱. 응? 그래, 우에키짱. 일본판 이름이 우에키짱이고 그 한국판은 배틀짱이죠. 이름이 달라 둘이. 네, 그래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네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아군이 타워를
어? 어? 이걸 피해. 어? 와, 저 친구 똑같은 친구네. 아, 우에키의 법칙. 아, 맞네 맞네. 어? 아, 좀 헷갈렸습니다. 안 본지 좀 오래돼가지고. 뭐였죠? 빈틈의시. 뭐야, 맞았네. 잘하네.
정말 아름다운 소리야.
아니, 이게 맞네. 이게 왜 맞지? 맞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? 실망입니다. 이글이 바보 같아서 맞은 게 아니라 론이 잘 맞췄다고 표현을 해보는 게 어떨까요? 이글이 바보라서 맞아준 게 아니고, 어? 적 론이 심리전을 잘 했다. 어? 그렇게 표현을 해보는 게 어떨까요, 저희? 어? 야, 기상청? 그래, 미쳤네. 이걸 사라? 어? 가 마라. 가지 말자. 어. 삼장 가도 되지 않을까요? 사실 안 된다 해도 갈 거긴 한데, 어? 뭔가 한번 물어보고 가는 게 이 모양새가 좀 괜찮지 않나. 말이라는 게 아 다르고 어 다른 거거든. 응? 어, 어쩔 건데? 어? <laughs> 어쩔 건데? 누구세요?
조심해야지. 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손님, 미안하게 됐습니다. 응?
제가 내한도를 킨 거는 레베카를 향한 뭐 퍼포먼스 뭐 이런 거 아닙니다. 그냥 이속을 올리기 위한 작은 수단이었을 뿐입니다. 어, 삼장이 뭐가 나와버렸네. 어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잠만, 안에 딜러 다 잡았는데? 어휴,
놀랐어. 완전 놀랐어.
어휴. 아, 좀 공식도 좀, 공식도 좀, 어? 이런 느낌으로 좀 쉽게 쉽게 좀 가는, 아, 좀 가는 날이 좀 있어줘야 되는데. 어?